레파, 안녕하세요. tftlab입니다. 지금 온 세상이 거인화 우디르인데 이거 카운터를 발견하여 급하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먼저 전투 장면부터 보시죠. 가까스로 이겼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뒤에 풀 영상으로 보면 아시겠지만 저분 체력 오십팔일 때부터 제가 한 번도 안 지고 다 이겼습니다. 지금 월챔 이 회 우승자인 디십삼님의 티어 리스트를 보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슈프림 카이사 아니면 사 멘토 카이사만 하고 있고 다리우스에 힘을 실어줄 생각을 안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도 C tier로 분류되어 있죠. 근데 슈프림 셀의 엄청난 피해 증폭과 처형 효과 덕분에 빠르게 녹일 수 있어 거인화 우디르한테는 지기가 어렵고 일 등도 잘 돼서 연구가 더 필요한 조합이지만 우디르 카운터라고 생각하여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칠 레벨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칠 레벨에 머물면서 다리우스와 카이사를 삼성작 해주시면 됩니다. 구성은 사 멘토의 슈프림 셀 세 개로 엄청 간단하고요. 팔 레벨에 가면 슈프림 셀 하나 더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아이템은 다리우스에게 스트락 인피 거결이 제일 좋은 것 같고 피바 같은 bruiser 아이템을 주시면 됩니다. 서브 딜러로 카이사는 카이사 reroll 할 때처럼 쇼진 인피 방파 또는 라위 같은 아이템 챙겨주시면 됩니다. 파워업의 경우 다리우스에게 재주꾼을 주는 게 약간 킥인 것 같습니다. 특히 필드 마리수가 적은 거인화 우디르 상대로 애쉬한테 날아가서 뚝배기를 깰 수 있기 때문에 좋고 빌드업 때도 아주 좋습니다. 카이사에게는 천궁 관통같이 다리우스 딜을 올려줄 수 있는 파워업도 좋은 것 같고 카이사 삼성이 빨리 찍혔다면 탄막지옥도 좋습니다. 근데 어차피 큰일은 다리우스가 다 하긴 합니다. 이 조합은 다리우스가 빨리 나왔을 때 거의 대결을 하셔도 좋은 것 같습니다. 칼 단품 하나 정도는 있는 게 좋고요. 그리고 삼 코스트 삼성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조작된 삼정, 판도라 대기석, 황금티계 같은 강력한 reroll 증강이 있을 때 하시는 게 좋고 슈프림셀 상징이 있다면 칠 레벨에 사 슈프림셀이 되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상징이 있다면 라이즈에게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 이 조합을 하기 좋은 이유가 제이스 케이틀린이 삼 코스트 많이 빼주고요. 다른 조합에서도 써봐야 우디르, 스몰더, 스웨인, 말자하 정도만 쓰고 다리우스는 아무도 안 쓰는 챔피언이라 잘 찍힙니다. 그리고 이 조합도 우디르를 쓰기 때문에 거인화 우디르도 자연스럽게 견제할 수 있습니다. 빌드업 같은 경우엔 그냥 카이사 reroll 할 때처럼 육 레벨에 사 전쟁에 카이사 다리우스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다만 칠 레벨에 사 멘토를 키고 싶기 때문에 멘톤 챔피언만 조금 들고 가주시면 됩니다. 배치 같은 경우에는 상대가 애쉬를 끝에 두었다면 다리우스가 먼저 맞게 해서 재주꾼으로 날아가서 애쉬를 자르고 시작하는 배치도 가능하고 상대가 애쉬를 숨겼다면 그냥 일렬로 배치해주시면 됩니다. 이 외에 디테일한 사항들은 한번 영상으로 직접 보시죠. 이 판은 일 라운드에 다리우스가 떠서 위험한 행복 고르고 카이사 템까지 그냥 다리우스 주고 쓰면서 빌드업했습니다. 하침복도 하나 있어서 돈 받자마자 칠 렙 찍고 다리우스만 하나만 더 찾을 생각으로 엎쳤는데요. 멘토김을 잡으면서 reroll 해주고요. 사실 여기서 돈 못 끼는 것 때문에 진지하게 라이즈 이성보다 다리우스 한 마리 뜨는 게 더 좋은데 다리우스 한 마리가 안 나왔죠. 아, 참고로 저 챔피언 복제기는 이 라운드 크립에서 줬습니다. 써보시면 알겠지만 다리우스 일성에 템 두 개 정도만 들어가면 일 단 세기 때문에 다리우스 일성으로 피관리 낭낭하게 해줍니다.
초밥 다녀와서 한 마리만 찾을 생각으로 reroll 해줬습니다. 템이랑 파워업 들어간 다리우스 빼고 다 붙었네요. 이런 판인데도 완성하면 일 등 되는 게 신기하더라고요.
각오하게나.
난 여기 이기러 왔어.
아니 아무도 안 쓰는데 너무 안 나오죠. 칠 레벨에 카이사 다리우스 둘 다 삼성작 해줘야 하기 때문에 챔피언 복제기는 끝까지 아낄 생각이었습니다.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내가 택한 싸움이다.
날 시험하려 들지 마.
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뿐.
진짜 비싸게 뽑았습니다. 그래도 사 멘토에 다리우스 이성에 삼 템 들어가 있으면 살아도 무난무난하게 넘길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무튼 다리우스 이성으로 사 라운드 적당히 넘겨줬습니다. 계속 발닥 긁으면서 다리우스 모아줍니다.
힘보다 중요 실패했으니
날 시험하려 들, 날 시험하려 들지 마.
각오하게나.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아칼리는 너프 먹고 별로라고 생각해서 카이사 다리우스에 힘을 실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챔피언 복제기 모두 사용해서 카이사 다리우스 둘 다 삼성작 해주고요. 삼 슈프림 셀이면 슈프림이 하나뿐이라 좀 약합니다. 얼른 팔 레벨을 가서 사 슈프림까지 맞춰주셔야 카이사 다리우스 쌍캐리가 돼서 세더라고요. 그래서 슈프림 상징 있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결투가 애쉬인데요. 우디르가 단단하긴 한데 다리우스가 거의 다 녹여주다가 재주꾼으로 도망가서 뒷라인 애쉬 때려주고 카이사가 마무리하는 항상 이런 구도로 이기더라고요.
지금 일 등분이 이 거인화 우디르고 이 등분이 거인화 우디르의 육 결투가 조합이더라고요. 애쉬를 끝에 두면 재주꾼으로 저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날로 먹을 수 있습니다. 사실 야스오나 코부코 중에 하나 더 삼성 찍으면 거의 우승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우디르가 단단하긴 한데 여기는 이 거인화가 아니라서 웬만하면 이기네요. 여기는 다리우스 재주꾼을 의식해서 배치를 해줬죠. 이러면 그냥 힘대힘 싸움입니다. 다른 조합으로는 거인들을 기스내기도 힘든데 다리우스 한방들이 엄청 세다 보니 한번 찍을 때마다 피가 뚝뚝 줄어드는 게 잘 보이죠? 여기는 클론이라 쉽게 이겨주고요. 역시 이 거인화 우디르가 마지막까지 남았네요. 다리우스의 인피, 스테라, 거결 이렇게 넣어주시는 게 저는 가장 센 것 같아요. 지금은 피바라 딜이 좀 모자라 보이죠? 마지막에 다리우스가 찍었으면 그냥 잡는 건데 무튼 카이사 밤끝도 안 빠지고 이기긴 했습니다. 이렇게 완성만 하면 이 거인화 우디르도 두들겨 패는 사멘토 다리우스였습니다. 아무도 안 할 때 얼른 꿀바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궁금한 점이나 이 조합과 관련해서 새롭게 알게 되는 정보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상 tftlab이었습니다. 랩바.